반갑습니다. 가장 부족하고 연약한 자를 또 이 강단에 세워주심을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와 반대로 제 손과 다리와 심장은 터져나갈 것 같습니다. 기분 좋아서 감사해서 터져나가는 게 아니라 떨려가지고 터져나갈 것 같아요. 우리 옆에 거 한번 더 축복합시다. 봄날이 옵니다. 좋은 날 옵니다. 아멘. 우리 저기 열두 강수리 기도원에서 우리 집회했잖아요. 그때 제 처 조카도 왔었는데 또 왔어요. 우리 힘내라고 박수, 격려라고 박수 한번. 이런 집회인지 모르고 그때 왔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죠. 눈 뜨고 막 이렇게 구경했다 하던데 이모부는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이모부도 막 공룡 소리를 낸다고, 아, 공룡 소리를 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참 그때가 생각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또 방언하니까 그때가 딱 떠올라가지고 또 공룡 소리를 내고 있으니까 우리 모두가 공룡 소리를 내는 예수님의 증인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증인입니다. 호주를 아십니까? 호주. 호주를 아세요? 호주 소고기 아시죠? 호주 소고기 하면 아시죠? 호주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플랭크 제너, 플랭크 제너, 한마디로 제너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나서 서원을 했어요. 무엇을 서원했냐? 제가 어느 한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하겠다 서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루도 빠짐없이 40년 동안 그 자리를 지키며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단 세 마디, 안녕하십니까, 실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니면 실례합니다 이러고 인사하고, 당신은 구원 받으셨습니까? 뭐 선생님은 구원 받으셨습니까? 이러고 그 다음에 당신이 오늘 밤 죽으신다면 천국에 가시겠습니까? 이 단 세 마디로 전도지를 나눠주며 전도를 했던 분이 그 제너라는 분. 누구라고요? 제너. 아, 기억 잘하시네. 기억 못하시면 제가 캥거루로 바꾸려고 했는데, 호주의 유명한 캥거루 바꾸려고 했는데, 근데 그분이 이제 인생의 시간이 다 지나고 세월이 흐르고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어요. 그래서 자기의 삶을 돌아보며 이렇게 회상합니다. 나의 삶은 열매가 없는 삶이다. 왜 그렇게 했냐면 자기에게 어떠한 사람도 한 사람도 와가지고 당신 때문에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습니다. 제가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말을 한마디도 못 들었기 때문에.
근데 어느 목사님이 영국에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설교를 한창 하고 이제 설교가 다 마무리되고, 그래서 어떤 사람이 손을 번쩍 듭니다. 그 사람이 말하기를, 목사님, 제가 뭔가 얘기를 잠깐 해도 되겠습니까? 이래서 그러면 목사님이 좋습니다. 3분 드리겠습니다. 그 사람이 앞에 나와서 막 얘기를 합니다. 제가 호주 어디를 갔는데 그 노인을 통해서 자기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이 목사님이 부흥사인가 봐요. 부흥사라서 저기 미국에도 갔습니다. 거기서도 미국에서도 집회하는데 또 어떤 두 사람이 그러한 간증을 하는 거예요. 또 인도에도 갔어요. 인도에도 가니까 인도 사람한테 이제 교제를 하면서 당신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제가 호주에 아이들하고 갔을 때 장난감을 사려고 길거리를 왔다 갔다 하는데 어떠한 노인이 오셔가지고 자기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아냐고, 구원 받으셨냐고 이렇게 말해서 자기가 예수를 영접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목사님이 그 사람이 너무나 궁금한 거예요. 그 사람 이름이 뭐라고요? 제노. 기억력 좋으시네요. 아, 좋으십니다. 제노라는 그 사람을 꼭 보고 싶은 거예요. 그 노인이 누구길래. 그래서 호주에 그 목사님이 이제 집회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물어봅니다. 제너라는 사람을 아십니까? 제너라는 사람을 아십니까? 그러자 사람들이 제너라는 분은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지금은 노인이 되어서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일정을 마치고 그 제너라는 분에게 찾아갑니다. 아파트에 찾아가가지고 제가 집회를 다니면서 이러한 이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너라는 분이 눈물을 확 흘리는 거예요. 자기의 인생은 뭐 했다고요? 뭐라고 고백했죠? 열매 없는 인생이다. 이렇게 고백했는데 그 목사님의 그 이야기를 듣고 자기가 감동을 막 먹고, 아, 나는 열매 없는 인생이 아니구나. 그 목사님이 3년간 조사를 했답니다. 그 전도자를 통해서 몇 명이나 예수님을 영접했는지 조사를 하니까 10만 명이 넘는 분들이 예수를 영접했다고 합니다.
우리의 작은 행함이, 우리의 작은 실천이 결코 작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협력하는 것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가는 것, 주를 위해 산다면 우리의 삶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그 전도자는 그 이야기를 듣고 2주 뒤에 하나님 곁으로 갔다 합니다. 아마 그러한 위로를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제자들을 세우고 물어봅니다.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빌립보 가이사랴는 어떤 곳입니까? 헤롯 왕이 자기 아들 빌립보의 이름을 따가지고 지역의 이름을 빌립보, 그리고 헤롯 왕 자기의 칭호를 따서 가이사랴. 그러니까 아들하고 자기의 이름을 섞어가지고 한마디로 그 도시를 계획하고 운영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왕이 얼마나 투자하고 얼마나 발전을 시켰겠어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나라로 치면 강남, 뭐 세종시, 뭐 그런 도시가 되겠지요. 가장 발달한 도시, 가장 화려한 도시. 우리가 가야 될 오키나와도 관광지로 참 많은 사람들이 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우상숭배의 땅, 빌립보 가이사랴도 신전이, 대형 신전이 있는 땅이 그 땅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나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이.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누구라 하느냐? 그래 뭐라고 말하죠? 뭐라고 말하냐고요? 세례 요한, 또 엘리야, 또 예레미야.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세요? 세례 요한. 예수님을 위해서 회개하라. 네, 맞아요. 회개하라. 예수님을 위해서 회개하라. 앞뒤가 안 맞지만 예수님을 위해서 회개하라가 아니라 자기를 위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메뚜기하고 석청을 먹으며 낙타 털옷을 입고 청빈한 삶을 선택했던 세례 요한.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눈물로 자기 백성들을, 자기 나라를 품고 사랑했던 사람. 또 엘리야는 능력의 선지자 아닙니까? 우리가 엘리야 닮고 싶어 하잖아요. 부흥사분들 엘리야 닮고 싶어 하던데 능력의 선지자.
아멘.
근데 가만히 묵상해 보면 다 지나간 사람들이에요. 지나간 사람. 예수님을 모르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지나간 거에 연연합니다. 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지나간 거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지나간 사역, 지나간 삶, 지나간 우리의 시간들에 연연하지 말고 지금 오늘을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아멘.
이 세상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나를 누구라 하느냐. 지나간 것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오늘을 살아가십시오.
아멘.
눈을 감고 계신 분이 계셔가지고 또 하나 예화를 하겠습니다. 어떤 남자가 자기 아내 때문에 너무나 힘들어하는 거예요. 자기 아내 때문에. 남자분들이요, 아내 때문에 힘드십니까? 네. 아멘. <laughs> 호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남자분이, 남편이 한 선생님을 찾아갑니다. 선생님, 제 아내와 사이가 너무나 힘듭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면 닭을 한 마리 키워라. 뭐를 키우라고요? 집에 닭을 키워라. 참 엉뚱하죠, 선생님이. 닭을 사가지고 집에 와서 키웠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똥냄새가 지독하죠. 닭똥냄새. 잠 잘 자고 있는데 새벽마다 깨우는 거예요. 꼭 깨워 하면서 깨우는 거예요. 잠도 없어요, 닭은. 조금만 움직이고 푸득푸득 푸득푸득 소리 내고 밥 챙겨주고 사료 챙겨주고 똥 치워주고 냄새가 얼마나 나는지. 그래서 아, 이거는 더 힘들어졌다. 다시 선생님을 찾아갑니다. 선생님, 너무나 힘듭니다. 저 아내 때문에 힘든데 더 힘들어졌어요. 선생님한테 말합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선생님? 그러자 선생님이 그러면 이번엔 염소하고 같이 살아봐라. 닭 플러스 뭐라고요? 염소. 염소 한 마리 사옵니다. 염소를 또 집안에서 키웁니다. 왜 이렇게 순종을 잘하는지 이 남자는. 염소 한 마리를 키웁니다. 염소는 어떻습니까? 주인을 몰라보잖아요. 이리 받고 저리 받고 다 막 생활용품 망가뜨리는 거예요. 아, 이 무슨 못 살겠다. 아내 때문에도 못 살겠지만 닭과 염소 때문에도 못 살겠다.
그 선생님을 다시 찾아갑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겠습니까? 진짜 못 살겠습니다. 아내 플러스, 닭 플러스, 염소 플러스. 염소는 주인도 못 알아보지. 아내는 나라도 알아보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선생님? 그러면 염소하고 닭을 다 내보내보세요. 이러는 거예요. 다 내보냈어요. 그러자 이 사람이, 남편이 딱 깨달은 거예요. 아, 이곳이 천국이구나. 이곳이 천국이구나. 지금 옆에 있는 아내에게 잘하세요. 지금 옆에 있는 남편에게 잘하세요. 사람들은 그럽니다. 지나간 것, 이렇게 하면 어떨까? 내가 그렇게 선택했으면 어떨까? 하지만 그러한 것은 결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가, 오늘 내가 예수님을 믿으며 어떻게 살아내는가가 우리의 삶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고백이잖아요. 또 다르게 생각해보면 세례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다 어떤 사람입니까? 이 세상에 없는 사람들, 그죠? 세상 사람들은 생명에 없는 것에 목숨을 겁니다. 생명 없는 것에 자기의 일생을 바칩니다. 생명 없는 것에 쫓아 살다가 결국에 죽음 앞에 가는 것입니다. 생명 없는 것에 목숨 걸고 그것을 위해 한평생 살아갑니다. 엄마 뱃속에 10달간 있다가 응애하고 태어나서 엄마 모유를 먹던지 분유를 먹던지 기어다니다가 두 발로 걷다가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이제 엄마 아빠하고 이제 어린이집 가고 유치원 가서 좀 머리가 크면 몰라 내가 할 거야, 몰라 내가 할 거야. 그러다가 초등학교 들어가고 중학교 들어가고 고등학교 들어가고 대학교 들어가고 더 좋은 아내, 더 좋은 남편을 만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삶, 아니면 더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삶, 그것이 우리 세상 사람들의 삶입니다. 학벌에 생명이 없어요. 세례요한, 엘리야, 예레미야는 다 죽어 있습니다. 학위에는 생명이 없어요. 대학에는 생명이 없어요. 우리가 쫓아가는 수많은 것들이 어쩌면 생명이 없는 것을 쫓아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이 무엇을 쫓아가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쫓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다른 것을 쫓아가고 있습니까?
주님은 우리에게도 물어보십니다. 너희는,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 믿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세상 사람들은 과거에 연연하고 생명 없는 것에 목숨 걸고 사라질 것에 마음을 두지만 너희는, 예수 믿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아멘.
만나셨으니까
아멘.
이 예비성회와 연수교육을 받고 계시겠죠.
아멘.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이 성경에 말고, 성경의 고백 말고 예수님이 정말 누구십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 생각해 보셨어요? 생각할 틈이 없죠. 맨 휴대폰 보고 있는데 생각할 틈이 없어요. 너무나 바빠가지고 우리가 생각할 틈이 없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묵상해 보셨어요? 요새 생각할 틈이 없어요. 애들 밥 챙겨주고 남편 밥 챙겨주고 집회 쫓아다니느라 생각할 틈이 없어요. 예수님 누구십니까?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주님, 우리의 삶의 정말 주인이 누구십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 예수가 아닐 때가 많지 않나요?
아멘.
예수가 아닌 것처럼 행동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아멘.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아닌 것처럼 우리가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멘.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내 감정, 내 지식, 내 삶, 내가 가진 모든 것 다 내가 들어가 있는 거죠. 예수님보다. 주님이 주인 되어 주셔야 됩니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도 주님이 주인인 것처럼 살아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살아가야 됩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정리해 보십시오. 정말 그분이 주인인 것처럼. 정말 그분이 주인인 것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그리스도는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기름 부음 받은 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누구예요? 왕, 제사장, 선지자. 주님만이 나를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나의 감정을 다스려 주시고 나의 생각을 다스려 주시고 나의 인생을 다스려 주시고 나의 모든 것들을 다스려 줘야 되는데 우리가 다스릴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다스릴 때 내 남편을 내가 다스리고 내 아내를 내가 다스리고 내 자녀를 내가 다스리려 하고 내 인생을 내가 다스리려고. 주님만이 나의 죄를 해결할 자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이시고 미래를 알고 계시고 과거를 알고 계시고 현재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처럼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근데 우리는 살아계시지 않는 그분을 믿는 것처럼 살아갈 때가 많아요. 내 생각에 잡히고 내 마음에 잡히고 내 감정에 잡히고. 요즘에 가장 문제가 늘 우리가 나누지만 미디어가 가장 문제잖아요. 미디어.
아멘.
어린아이부터 어른아이부터 어린아이부터 어른아이까지. 몸은 큰 것 같은데 여전히 미성숙한 어른아이. 미디어가 여전히 문제예요. 미디어 뒤에서 우리를 생각을 빼앗아가고 생각을 어지럽히고 우리의 시간을 빼앗아가고, 시간이 곧 우리의 세월이고 우리의 생명이잖아요. 그것이 사단의 계략인 것입니다. 우리의 시간을 미디어 앞에 쏟게 만드는 것. 우리가 준비할 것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고 고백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가 행해야 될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데 다 여기에 빠져가지고 그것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인생과 시간들을 빼앗기고 지배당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아멘.
거기서 깨어나십시오. 거기서 깨어나십시오.
아멘.
저도 깨어나려고요.
아멘.
저도 계엄령 선포돼가지고 너무나 거기에 빠져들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되나. 근데 계속 그거 보니까 하나의 가십거리밖에 안 되더라고요. 잠깐 보고 기도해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될 건지 그걸 막 꼭 드라마 보는 것처럼 그거에 보고 있어요. 다음 1부작은 봤으니까 2부작 어떻게 될까? 2부작 봤으니까 3부는 어떻게 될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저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미디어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다고 하면서 죽어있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지 않습니까? 죽어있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은 이 아들을 붙여놓은 거 왜 이렇게 고백하게 하셨을까? 하나님의 아들.
가장 귀한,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귀한 것을 너의 생명과 나의 아들을 바꾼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과 예수의 그 하나님의 아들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바꾼다. 다른 말로 하면 너희는 그만큼 존귀한 자다. 그만큼 저와 여러분들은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아름답고 저와 여러분들은 가장 어떠한 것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보배로운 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뭘 못하고, 우리가 뭐 부족하고, 우리가 뭐 나이가 많고, 저도 뭐 많이 못 배웠고 아는 게 많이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가장 귀한 자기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주셨다. 주시고 이미 주셨고 앞으로도 그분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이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그분을 믿고 계십니까?
아멘.
우리는 이러한 고백 위에 살아가야 됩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칭찬을 하죠. 베드로에게, 바요나 시몬아, 베드로야, 너가 그거 알게 된 건 혈육이 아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게 하셨다. 우리가 이 자리에 온 것은 나의 힘이 아닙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온 것 같죠? 옆 사람 통해서 온 것 같죠? 코가 끼든 그물망에 걸리든, 저는 이기사잖아요. 이기사. 매일 운전하잖아요. 이기사로 쫓아왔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 우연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베드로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주셔야 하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열어줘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닫게 해주셔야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세상 지혜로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증거하게 하십니다.
아멘.
이 땅에, 그리고 오키나와 땅에. 언더우드 선교사님 아십니까?
예.
언더우드 선교사. 햄버거 이름 아니고 언더우드 선교사님. 알아요, 몰라요? 예?
응답하라! 응답하라! 좀 대답 좀 해보세요. 언더우드 선교사님 아십니까?
그렇습니다.
만나보셨어요?
아니요.
안 만나보셨죠? 저도 안 만나봤습니다. 1889년도에 이 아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의사, 여자 의사 호르턴. 딱 만나가지고, 만나면 어떻게 돼요? 뭐 해야 돼요? 결혼식 올리고 어디 갑니까? 신혼여행. 신혼여행 갑니다. 이 선교사님 부부가. 평양에서 강계 의주. 평양은 아십니까? 언더우드 선교사님도 모르는데 평양을 어떻게 알아요? 강계는 아세요? 강계. 강계로 갔다가 의주로 갔다가 1600km. 우리가 부산에서 여기까지 온 게 약 300km 안 됩니다. 근데 1600km를 신혼여행을 갔답니다. 놀래지도 않고 반응도 없고 응답도 없고 1600km를 갑니다.
와, 걸었다.
기차도 없잖아요. 그죠? 기차도 없고 버스도 없고 뭐가 있어요? 지하철도 없지. 걷던가 말 타든가 둘 중 하나죠. 1600km 신혼여행. 제가 만약에 제 아내와 전도하러 1600km를 간다. 그러면 아주 제 목숨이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신혼여행을 이 선교로 1600km를 간다. 근데 이 1600km를 다니면서 600명을 치료합니다. 600명을 치료. 그리고 성경과 기독교 서적을 팔아서 그들에게 나눠주고, 그래서 그들이 왔을 때에 100명이 세례를 받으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제가 오키나와까지 거리를 한번 보니까 약 1004km 조금 넘더라고요. 우리는 비행기 타고 가지, 이 선교사님은 뭐 타고 갔는지 이렇게 거기는 안 나오더라고요. 왜 이러한 삶을 선택했을까요? 왜 이러한 삶을 선택하고 그 젊음을 바쳤을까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분이 누군지 아시기 때문에. 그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우리는 그분이 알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그분을 알고 믿고 그분을 위해 살기 위해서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멘.
예수님, 나 위해 모든 것을 버리신 예수님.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고백 위에 주님이 교회를 세운다고 말씀합니다. 교회를 세운다. 오키나와 땅, 그 암흑의 땅에 우리가 가는 이유는 한 영혼을 세우기 위해서. 기도하고 성령의 불을 받고 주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수록 우리의 자아가 부서지고 한 가지가 막 떠오르더라고요. 그 한 가지가 뭐예요? 한 가지가 뭐가 떠올라요? 아, 빨리 카드값 메꿔야지가 떠올라요? 아니면 우리 자녀 어떻게 되지? 내 사역 어떻게 되지? 그런 게 떠올라요? 아니면 내 남편 내 뭐라 하지 않을까? 집회 마치고 가면 남편 뭐라 하지 않을까? 이게 떠올라요. 한 영혼이 떠오릅니다. 영혼. 한 영혼.
아멘.
영혼을 섬겨야겠다. 영혼을 사랑하는 것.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는 한 영혼을 섬기기 위해서. 의인이 온 것은 죄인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사명자가 되고 예수 믿고 기도하고 불받고 찬양하고 쎄빠지게 기도하는 이유, 공룡 소리 내면서 막 기도하는 이유 무엇입니까? 한 영혼 세우기 위해서, 한 영혼 살리기 위해서. 그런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어떻게든 빨리 뭔가 성공해야 되고, 어떻게든 뭔가 사역이 나타나야 되고, 뭔가 쓰임받고 싶고 이랬는데 더 기도하고 더 주님께 가까이 갈수록 한 영혼이 보이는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보이십니까? 한 사람을 위해서 몸부림치고 계십니까? 주님 한 사람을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어야 됩니다. 주님은 한 사람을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어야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